오늘의 메인 매치는 바다왕국입니다. 바다왕국은 8명 플레이어 분들이 각기 다른 바다 동물들의 승리 조건을 만족하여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바다왕국에 사용되는 동물은 총 8가지이며 동물마다 승리 조건은 각각 다릅니다. 게임은 총 5라운드로 진행되며 한 라운드는 낮과 밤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낮 시간 10분이 경과되면 플레이어들은 특정 대상에게 먹이 공급 행동, 먹이 제거 행동 중 한 가지를 선택합니다. 먹이 제거를 원하는 플레이어는 거수하며 거수하지 않은 플레이어들은 자동으로 먹이 공급 행동으로 간주됩니다. 단, 5라운드 안에서는 모든 플레이어가 공급 행동과 제거 행동 모두 진행합니다. 행동 순서는 먹이 제거 행동부터 먼저 진행하며 먹이 제거 행동을 한 플레이어들 먼저 딜러룸에 입장하여 한 명을 선택해 해당 플레이어의 먹이를 한 개 차감시킵니다. 먹이 제거 플레이어들의 모든 선택이 끝났으면 현재 먹이 현황이 전체 공개됩니다. 공개 이후 나머지 플레이어들은 한 명씩 딜러룸에 입장하여 다른 플레이어 한 명을 선택해 먹이를 지급합니다. 먹이 주는 행동은 무조건 타인에게만 가능하지만 먹이 제거 행동은 본인 선택도 가능합니다. 모든 플레이어가 행동을 마치면 밤이 되며 한 번 더 먹이 현황이 전체 공개됩니다. 밤 시간 10분이 지나면 플레이어들은 한 명씩 딜러룸에 입장하여 소유 중인 동물 카드 중에서 일부를 버려야 합니다. 1, 2, 3라운드는 각 2장씩 버리며 4라운드는 한 장만 버립니다. 버린 동물 카드들의 승리 조건은 게임 종료 후 발동되지 않습니다. 즉, 마지막에 남은 한 장의 카드가 최종 동물이 되는 것입니다. 매 라운드 버려지는 동물 카드의 현황은 동물마다 현황이 전체 공개됩니다. 단, 4라운드에 한해서는 버려진 동물 카드 현황이 공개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특정 라운드의 먹이 제거 행동을 한 플레이어의 버린 카드는 라운드 상관없이 전체 공개됩니다. 5라운드까지 진행 결과 승리 조건을 달성한 플레이어들과 나머지 플레이어들로 나뉘게 됩니다. 승리 조건을 달성한 플레이어들은 전부 우승하며 생명의 징표를 획득합니다. 승리 조건을 달성에 실패한 플레이어들은 전부 패배하며 우승자들 상위 아예 한 명을 탈락 후보로 지정합니다. 지정된 탈락 후는 패배한 플레이어 중 한 명을 지목해 데스매치에 진출합니다.